여러분, 지금 전 세계는 로봇 전쟁 중입니다. 현대차 아틀라스, 테슬라 옵티머스, 중국 로봇. 이 세 가지가 글로벌 무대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저는 UCLA에서 로봇을 연구하는 데니스 홍입니다. 오늘은 교수이자 연구자로서 제 솔직한 평가를 드립니다. 사람처럼 움직이는 휴머노이드, 단순 기술이 아닙니다. 국가의 미래, 산업의 주도권이 걸린 게임입니다. 이 싸움에서 누가 승자가 될까요? 여러분은 지금 중요한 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차의 아틀라스를 보겠습니다. 아틀라스는 지금 가장 주목받는 휴머노이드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술력 위에 현대차가 서 있습니다. 이 로봇이 보여주는 움직임은 놀랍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시범용이 아닙니다. 이제 곧 실제 공장에서 투입될 예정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큰 의미를 둡니다. 왜냐하면 진짜 경쟁은 현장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현대차 아틀라스는 뛰어난 균형 감각을 보여줍니다. 갑작스러운 방해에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부품이 떨어지면 다시 집어들고 작업을 이어갑니다. 이는 단순한 프로그래밍이 아닙니다. 대규모 데이터로 학습한 행동 모델 덕분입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아틀라스를 높게 평가합니다. 실제 현장 투입을 전제로 설계된 로봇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경쟁자는 한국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국의 UBTech 로봇도 주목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모델은 워커워커라는 휴머노이드입니다. 워커는 이미 CES 등 국제 무대에서 공개됐습니다. 실내 보행, 계단 오르기, 가벼운 작업을 수행합니다. 중국 정부의 전폭적 지원을 받고 성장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절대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중국은 규모와 속도로 밀어붙이는 힘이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빠르게 시장에 내놓습니다. 그 과정에서 경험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비테 로봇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현대 아틀라스와 정면으로 비교될 대상입니다. 이제 테슬라의 옵티머스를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직접 소개한 로봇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한 시범 영상으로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속에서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테슬라는 하드웨어 회사이면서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특히 자율주행 데이터는 엄청난 자산입니다. 그 데이터를 로봇에 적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것이 옵티머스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아틀라스가 강력한 하드웨어와 균형성을 자랑한다면 옵티머스는 데이터와 인공지능을 무기로 합니다. 반면 단점도 명확합니다. 현재까지의 움직임은 다소 제한적입니다.
공장 자동화나 단순 반복 작업 위주입니다. 즉, 아직은 아틀라스의 유연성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중국 유비테 로봇보다는 진보했지만 실제 산업 현장 적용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머스크는 수백만 대 생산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로봇은 자동차와 다릅니다. 대량 생산보다 안정성과 신뢰성이 우선입니다. 저는 옵티머스가 지금보다는 5년 뒤 비로소 진짜 경쟁력을 드러낼 것이라 봅니다. 세 로봇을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차 아틀라스는 움직임의 정교함이 돋보입니다. 비정형 상황에서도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실제 공장에서 곧 투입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점에서 가장 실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옵티머스는 데이터 기반이 강력합니다. 특히 자율주행에서 쌓은 AI 기술을 로봇에 이식합니다. 머스크의 자본력과 생산 시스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시연 단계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이 분명한 약점입니다. 중국 유비테 워커는 속도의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중국식 개발 방식은 빠른 시도와 반복입니다. 완성도가 다소 낮아도 대량 공급이 가능합니다. 국가 차원의 지원은 엄청난 성장 동력이 됩니다. 그러나 혁신적 연구보다 모방이 많다는 점은 한계입니다. 정리하자면 아틀라스는 기술적 선두, 옵티머스는 잠재력의 거인, 워커는 시장 확산력의 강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각자의 무기가 다르기에 경쟁은 더욱 치열해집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로봇 경쟁이 뜨거울까요? 단순히 기술 과시용이라면 이렇게 치열하지 않습니다. 휴머노이드는 곧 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존재입니다. 첫째, 노동력 문제 해결입니다. 고령화, 인력 부족, 위험 작업 대체. 이 모든 것을 로봇이 대신할 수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 파급 효과입니다. 자동차 산업 이후 최대의 산업혁명이 될 수 있습니다. 부품, 소프트웨어, 서비스까지 새로운 생태계가 열립니다. 셋째, 국가 경쟁력입니다. 누가 먼저 표준을 만들고 시장을 장악하느냐? 그 나라가 21세기의 주도권을 잡게 됩니다. 저는 아틀라스, 옵티머스, 워커를 보며 단순 로봇이 아니라 국가 전략 무기를 떠올립니다. 이 경쟁은 단순히 회사들의 싸움이 아닙니다. 미국, 한국, 중국이라는 국가 간 패권 싸움입니다. 휴머노이드 전쟁은 결국 인류 전체의 미래에 연결됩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로봇은 동반자가 될 수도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대차 아틀라스는 분명 특별한 로봇입니다. 저는 연구자로서 그 발전 속도에 감탄했습니다. 첫째, 균형 감각입니다.
예상치 못한 방해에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져도 스스로 일어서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둘째, 상황 적응력입니다. 부품을 놓치면 다른 손으로 다시 짚습니다. 환경이 바뀌어도 작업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공장 투입 가능성입니다. 곧 실제 현대차 생산 라인에 들어갑니다. 시연용이 아니라 산업용으로 준비된 점이 강점입니다. 하지만 약점도 존재합니다. 우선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대량 보급에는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또한 아직은 제한된 작업 위주입니다. 모든 상황에 완벽히 대응하진 못합니다. 저는 아틀라스를 높게 평가하면서도 과연 얼마나 빨리 확산될 수 있을까를 묻습니다. 기술적 완성도와 상용화 속도의 균형. 이것이 아틀라스의 다음 과제라 봅니다. 이제 테슬라 옵티머스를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머스크가 말한 미래 비전은 매우 야심찹니다. 첫째, 데이터 자산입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으로 축적한 데이터를 보유합니다. 그 데이터를 로봇에 이식하는 것이 큰 무기입니다. 둘째, 생산 시스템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대량 생산의 달인입니다. 자동차처럼 로봇도 수십만 대 찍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셋째, 인공지능입니다. 머스크는 AI를 통합하여 로봇 두뇌를 만들려 합니다. 이는 단순한 하드웨어 경쟁을 뛰어넘는 전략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한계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작의 어색함입니다. 아틀라스처럼 유연하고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실제 검증 부족입니다. 옵티머스는 아직 대중 앞에 시연하는 수준입니다. 공장에서 투입된 사례는 없습니다. 저는 옵티머스를 잠재력의 거인이라 부릅니다. 지금은 부족해도 5년 뒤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데이터와 자본, 그리고 머스크의 추진력. 이 세 가지가 결합하면 위협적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중국의 유비테 로봇 워커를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은 로봇 개발에서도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째, 속도입니다. 유비테는 완벽하지 않아도 빠르게 출시합니다. 시장에서 피드백을 받고 즉시 개선합니다. 둘째, 정부 지원입니다. 중국 정부는 로봇을 전략 산업으로 지정했습니다. 대규모 자금과 정책적 지원이 뒷받침됩니다. 셋째, 시장 규모입니다. 14억 인구, 방대한 제조 현장이 존재합니다. 내수만으로도 엄청난 실험장이 됩니다. 그러나 단점도 명확합니다. 아틀라스처럼 정교한 균형은 아직 부족합니다. 옵티머스처럼 방대한 데이터 기반도 없습니다. 또한 모방과 응용이 많다는 점은 한계입니다. 혁신보다는 빠른 복제를 통해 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수십만 대 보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경험이 쌓이고 기술 격차가 좁혀집니다.
유비테 워커는 양적 공세형 로봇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단기간에 전 세계를 놀라게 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새 로봇이 실제 산업에 들어가면 어떨까요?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차 아틀라스는 곧 공장에 투입됩니다. 자동차 생산 라인에서 실제로 검증될 것입니다. 실험실 단계를 넘어 현장에서 경쟁력을 시험받습니다. 테슬라 옵티머스는 아직 준비 중입니다. 머스크는 대량 생산을 강조하지만 실제 공장에 투입된 사례는 없습니다. 따라서 단기 성과보다는 장기 비전을 봐야 합니다. 중국 유비테 워커는 서비스 업종에서 가능성이 큽니다. 전시회, 건물 안내, 단순 작업 같은 영역입니다. 아직 공장 자동화에는 미흡하지만 빠른 보급으로 시장을 점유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아틀라스는 현장성, 옵티머스는 잠재력, 워커는 확산 속도가 강점입니다. 산업 현장 적용은 결국 신뢰가 관건입니다. 얼마나 안정적으로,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느냐? 저는 이 싸움이 앞으로 10년간 계속될 것이라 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등장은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발전의 문제가 아닙니다. 첫째, 일자리 변화입니다. 위험하거나 반복적인 일자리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일자리도 생깁니다. 문제는 그 전환 속도와 준비 여부입니다. 둘째, 인간과의 관계입니다. 로봇이 가정과 직장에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는 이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도구로 볼 것인가, 동료로 대할 것인가? 셋째, 윤리적 문제입니다. 로봇이 사고를 일으키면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기업일까요? 사용자일까요? 아니면 로봇 자체일까요? 이 질문에 아직 명확한 답이 없습니다. 넷째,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AI 로봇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학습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삶이 기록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연구자로서 기술의 발전을 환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문제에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로봇은 단순히 편리함만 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회 전체가 준비해야 할 과제를 던지고 있습니다. 로봇은 단순한 산업 자산을 넘어섭니다. 이제는 국가 경쟁력과 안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첫째, 국가 경쟁력입니다. 아틀라스는 한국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립니다. 옵티머스는 미국의 AI와 자본을 보여줍니다. 워커는 중국의 속도와 시장 장악력을 상징합니다. 각 나라가 로봇을 통해 미래 패권을 다투고 있습니다. 둘째, 전쟁의 양상 변화입니다.
여러분은 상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총을 든 것은 더 이상 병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대신 로봇이 전쟁터에 투입되는 세상 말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정찰을 하고 탄약을 운반하고 심지어 공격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사람 대신 싸우는 시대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셋째, 윤리적 문제입니다. 로봇이 전쟁에서 사람을 해친다면 책임은 누구에게 있겠습니까? 국가일까요? 개발자일까요? 아니면 기계일까요? 저는 이 가능성을 매우 신중히 봅니다. 로봇은 인류를 돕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전쟁의 무기로만 사용된다면 우리가 원하는 미래와는 거리가 멀 것입니다. 저는 로봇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로봇은 인류의 적이 아니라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 위험한 작업 대체입니다. 소방, 구조, 원전 사고 같은 현장에서 로봇은 사람의 목숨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둘째, 가정 내 보조자 역할입니다. 노인 돌봄, 장애인 보조, 교육 지원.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을 로봇이 대신할 수 있습니다. 셋째, 창의적 협력입니다. 로봇이 반복 작업을 담당하면 사람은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연구자로서 이 가능성에 희망을 둡니다. 로봇은 인간을 대체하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의 능력을 확장시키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아틀라스가 공장에서 함께 일하는 모습, 옵티머스가 가정에서 도움을 주는 모습, 워커가 서비스 현장에서 사람을 돕는 모습. 이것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미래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닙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리고 누가 방향을 정하느냐. 그 선택이 인류와 로봇의 관계를 결정할 것입니다. 저는 평생 로봇을 연구해온 사람입니다. UCLA에서 학생들과 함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저에게 로봇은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인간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매개체입니다. 때로는 실패도 많았습니다. 넘어지고 부서지고 다시 고치는 과정이 반복됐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배운 것이 있습니다. 로봇은 결국 사람을 위한 기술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편리함을 넘어 생명을 구하고 희망을 주는 기술. 저는 이것이 진정한 로봇공학의 가치라 믿습니다. 아틀라스, 옵티머스, 워커 모두 경쟁자이자 동료입니다. 각 나라와 기업이 치열하게 달리고 있지만 저는 그 속에서 협력의 가능성도 봅니다. 국가의 이익을 넘어 인류의 미래를 위해 우리가 지혜롭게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 저는 연구자로서 묻습니다. 우리는 로봇을 통해 어떤 세상을 만들 것인가? 이 질문이 앞으로의 모든 연구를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로봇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입니다. 현대차 아틀라스, 테슬라 옵티머스, 중국 워커. 세 로봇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쟁은 결국 인류의 운명을 좌우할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움 대신 지혜로 나아가야 합니다. 로봇을 무기로 삼을 것인가, 동반자로 삼을 것인가. 그 답은 지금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연구자로서 희망을 선택하겠습니다. 로봇과 사람이 함께 웃을 수 있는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도 그 길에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UCLA에서 그리고 세계 무대에서 계속해서 로봇과 인류의 공존을 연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만날 것입니다. 그때까지 로봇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꿔주십시오.